아, 오늘도 라임차를 하나 마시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잘 어울리죠? 아, 저번에 쌤 거 잘 봤나요, 영상? 브이로그 잘 나왔죠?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의 웃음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 번씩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3강 고대의 정치에서 백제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백제가 드디어 건국을 하는데요. 백제의 건국은 누가 했을까요? 흔히 이제 우리가 고구려나 신라는 굉장히 익숙한 인물이 나오는데 백제는 좀 우리가 듣기 힘든 말이었을 거예요. 백제의 건국은 주몽의 아들이 합니다. 어? 주몽은 고구려 아닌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왜냐면은 이 당시에 주몽이 부여에서 내려오잖아요. 근데 부여에 있던 아들이 고구려에 옴으로써 그 아들이 주몽을 이어서 고구려의 2대 왕인 유리왕이 되고, 기존의 두 번째 부인이었던 소선호, 황후 연씨의 아들들은 이제 이 국가에서 자신이 태자를 할 수도 없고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나와가지고 새로운 국가를 세우려고 시도합니다. 근데 이 당시에 큰형이었던 비류, 여기 있죠, 비류. 비류는 지금의 인천인 미추홀에다가 국가를 세우고, 온조는 지금의 서울인 하남 위례성에다가 국가를 세웁니다. 그래서 이때 이 미추홀은 바닷가이기 때문에 당시 가장 핵심적인 산업이었던 농업에 불리합니다. 하지만 온조가 갔던 위례성, 서울은 한강을 끼고 있고 국토가 기름지기 때문에 농업에 적합해서 건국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온조가 성장이 빨랐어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우리 창훈과 말한 대로 이 온조는 한강 유역을 끼고 있기 때문에 한강 유역의 첫 번째 장점인 농경에 유익한 것, 두 번째 중국의 선진 문물을 받기 위한 직접적인 교역이 되기 때문에 이 온조의 백제가 성장이 빨랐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왕이 슬슬 등장하는데, 첫 번째 우리 백제를 기틀을 잡은 왕이 230년대에 등장한 고이왕입니다. 이 고이왕은 정치적으로 크게 세 가지를 실시합니다. 첫 번째로 육좌편과 16관등제를 정비하는 관등제 정비. 두 번째, 우리 관료들의 등급에 따라서 옷 색깔을 정해주는 관복제정. 그리고 세 번째, 이 율령 반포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관등제라는 거는 이제 왕 아래의 신하들을 등급을 매긴 거에 따라서 이제 그들의 역할이 정해지기 때문에 왕권이 그만큼 강화된 걸 의미하고, 또 이 지금도 각 학년별로 교복이나 또 체육복이 색깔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처럼 이를 통해서 각각 계급마다 색깔을 정해줌으로써 그 계급 간의 일치성 그리고 왕권의 강화 또한 이룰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율령 반포 같은 경우에는 이 고이왕 때 법이 좀 나오는데 이 법 좀 가지고 율령의 반포라는 걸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안 한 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 표현을 율령 반포의 흔적이라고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 백제의 사기캐. 와, 이거는 완전 사기캐야. 이 백제가 첫 번째 전성기를 만든 시기가 바로 이 근초고왕 때입니다. 이 근초고왕이 백제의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이 백제의 근초고왕은 주로 영토 확장과 대외적인 교류에 치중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지도를 보면은 우리 마한 지역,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전라도 지역을 완전히 정복해가지고 이 유역들을 정복한 다음에 남해안으로 진출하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두 번째, 그 마한 옆에 있던 가야까지 진출함으로써 이 가야에도 백제의 입김이 넣어지는 힘을 발휘하고요. 세 번째, 이 가장 중요한 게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백제 북쪽에 있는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함으로써 이 당시에 자기의 아들이었던 근수구를 보냈는데 이 근수구가 평양에 갑니다. 근데 이때 고구려의 왕 고국 원왕이 직접 고구려 군사를 끌고 와가지고 직접 맞이합니다. 이건 또 무리였는데요. 이러다가 이제 병사가 쏜 화살에 맞고 이 고구려의 왕이 죽게 됩니다. 이럼으로써 백제의 국력은 더 상승하고 고구려의 국력은 약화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심지어 백제는 중국에도 진출하는데요. 여기 왼쪽 위에 보면은 요서 지방이 있죠. 여기까지도 진출함으로써 이 중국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 뒤에 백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친한 국가라고 볼 수 있는 왜와도 교류를 합니다. 이에 대한 증거는 이 근초고왕이 왜에 준 물건이 있어요. 이 물건이 뭐냐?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칠지도, 7개의 가지가 있는 검이다 라고 해서 칠지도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건 청동기가 아니라 바로 맞아요. 동훈이가 말한 대로 철기예요, 철기. 그래서 이 칠지도에는 앞면과 뒷면에 글자가 적어 있어요. 첫 번째 앞면에는 내가 칠지도를 만들었다. 와, 근데 이거는 우리 같은 이 황제국이 너희 백제 이런 떨거지들, 백제를 너희 왜 떨거지들인 제후국 왕에게 줄만하다. 그러니까 내가 만들었으니까 이거 가져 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형님께 황제니까. 너희는 제후국이고. 그 다음 뒷면을 보면은 뭐가 적어있냐? 아, 이 칼에 대한 어떻게 보면 칭찬이죠. 와, 지금까지 이런 게 없었는데 우리 백제 왕세자, 우리 아들이 일부러 너네 왕 때문에 만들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걸 계속 보관해가지고 계속 이걸 보고 와, 우리 백제 고마워요, 백제 짱이에요, 와, 짱, 막, 뭐, 막, 킹왕, 아, 오, 최고예요 라는 걸 계속 해라 라는 게 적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백제가 왜에게 준 거죠. 근데 이 재수없는 왜 일본 놈들은 이걸 보고 막 뭐 지들한테 뭐 바쳤다더니 뭐 기증했다더니 뭐 지들을 더 위라더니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독도가 지를 거라고 개소리 하고 있죠. 얘네들은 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재수가 더럽게 없는 국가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근초고왕은 이제 중국, 백제, 가야, 왜를 연결하는 해상 교역로를 확보함으로써 이 당시 가장 잘 나가는 국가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왕은 영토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크게 두 가지를 실시합니다. 첫 번째로 역사서인 서기를 편찬시킵니다. 근데 굳이 이 역사서를 썼을까요? 아, 맞습니다. 우리 우혁이가 말한 대로 이 역사서는 뭘 쓰는 거죠? 그렇죠. 이 한 국가의 발전 과정이나 또 성장한 과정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근초고왕 때는 영토가 넓어지고 해외로 막 진출했죠. 이런 걸 씀으로써 이 국가 안에는 안쪽으로 안정을 도모하고 또 이 왕과 왕실의 권위를 높이는 거죠. 와, 이 왕이 이런 걸 했다. 짱이지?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두 번째, 왕위의 부자 상속. 옛날에는 이 왕위를 형제, 뭐 친척, 뭐 누가 막 마음대로 해요. 근데 이 왕 때부터 이제 왕위는 무조건 그 왕의 아들만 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 근초고왕의 업적입니다. 그 다음 왕은 근초고왕의 아들은 아니고 그 다음 왕인 침류왕입니다. 이 침류왕은 이 당시에 동진의 마라난타에서 불교를 수용합니다. 우리 보성의 서쪽, 우리 굴비로 유명한 영광에서 이 백제 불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영광에 가면은 백제 불교 도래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면 이 백제 불교가 어떻게 들어왔고 또 누구에게 들어왔고에 대한 내용이 잘 나와 있어요. 선생님이 작년 갔다 왔는데요. 올해도 갔다 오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수업 시간에 직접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불교를 수용해가지고 민심을 껴안고 또 국가의 왕에 대한 권위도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나가던 백제는 이제 5세기에 고구려의 성장으로 인해서 잠깐 주춤하고 국가적인 큰 위기를 맞습니다. 바로 고구려의 장수왕이 영토를 넓혔기 때문이에요. 그의 아버지인 광개토 대왕은 북쪽으로 갔지만 이 장수왕은 남쪽으로 가기 위해서 기존의 수도였던 어디서? 맞아요. 우리 창우가 말한 대로 국내성에서 남쪽에 있는 평양성으로 옮깁니다. 근데 이 옮긴 이후에 장수왕이 자기의 선조였던 고국 원왕의 복수를 위해서 백제의 수도였던 위례성, 한성을 함락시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백제의 왕인 개로왕, 얼마나 괴로우면 개로왕이어서 나 개로왕, 개로왕 하면서 <laughs> 이게 죽게 됩니다. 이 개로왕이 죽은 이유 첫 번째, 이 개로왕이 당시 백제의 내부 정치에 집중하지 않았어요. 두 번째, 장수왕이 이 백제 개로왕한테 스파이를 보냅니다. 스파이인 도림이 계속 개로왕과 바둑을 두면서 와 이거 지으세요, 뭐 이 궁궐 지으세요, 뭐 이거 사세요 하면서 사치를 부리게 해. 그러니까 이 국가가 흔들리면서 이 흔들림과 동시에 장수왕이 공격하니까 국가가 무너지는 거죠.
국가가 무너지니까 이제 수도였던 한성에서 내려와서 지금의 공주시인 바로 웅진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지도 보니까 한성은 지금 우리 국토의 정중앙에 있는데 더 내려와서 이제 웅진으로 천도합니다. 근데 왜 굳이 이 남쪽에서 웅진이었을까요? 바로 이 웅진이 이 그림을 보니까 금강에 쌓여가지고 적을 막을 수 있는 지형도 있고, 그 두 번째 이 평야도 굉장히 잘 갖춰 있고요. 마지막으로 옆에 있는 공산성이 한 번 더 외적의 침입을 막아줌으로써 이 당시 수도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백제가 웅진을 천도한 이후에 다시 힘을 모으는 왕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라 라고 해서 무령왕이 등장합니다. 아, 이런 개그를 좋아하는 애도 있는데 우리 창우가 가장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무럭무럭 자란다고 해서 무령왕. 이 무령왕이 정치적으로 크게 두 가지를 합니다. 어이구야. 첫 번째, 바로 22 담론을 설치해서 왕족을 파견합니다. 이 22 담로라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8도가 있죠. 그리고 8도 안에 뭐 광주도 있고 뭐 나주, 뭐 보성, 뭐 화순, 뭐 목포 다양했죠. 각각 시군들이 있는데 이 당시에 백제 시군의 역할을 했던 게 바로 22 담로입니다. 지금의 시군이죠. 근데 이걸 설치해서 누구를 보내냐? 지금은 선거를 통한 군수, 시장 보내죠. 근데 이 당시에는 왕족을 보내서 지방을 통제합니다. 두 번째, 중국에 있던 남조, 양나라와 활발한 교류를 해요. 그래서 이 증거가 뭐냐? 바로 첫 번째, 무령왕릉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무덤은 이 양식이 아닌데 이 벽돌 무덤 양식은 중국 양나라의 양식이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아, 무령왕이 중국 남조의 양나라와 교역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 양제공도라는 그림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이 백제가 이 당시에 신라와 가야의 사신을 이끌고 가는데 이 당시 이 그림에 어떻게 신라와 가야를 소개하느냐, 이 신라와 가야를 백제의 속국으로 소개해요. 이 정도로 이 무령왕 때 백제가 잘 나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왕, 이제 백제 후반기에 가장 성장할 수도 있고 또 가장 가장 망한 왕일 수도 있는 성왕이 등장합니다. 이 성왕 때 굉장히 많은 걸 실시합니다. 첫 번째, 원래 수도였던 웅진에서 지금의 부여인 사비에 천도합니다. 이 사비는 바로 웅진 옆에 있는 부여입니다. 근데 이 사비는 어땠느냐? 보니까 이 물줄기가 갇혀 있고 또 평야가 갇혀 있어요. 그래서 농경이나 중국과의 교역에 굉장히 유리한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딱 보이면 지금 뭐가 없죠? 맞아요. 우리 우혁이가 말한 대로 이 수도를 막는 그게 없어요. 산. 산이 없으니까 바로 강을 타고 쳐들어오면 이 수도는 방어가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굉장히 큰 장점과 큰 단점이 혼재하고 있는 수도죠. 두 번째, 국가의 명칭을 남부여로 고칩니다. 이상한데요? 왜 이상하죠? 아닙니다. 바로 이 부여라는 거는 우리 백제가 아까 주몽의 아들에 의해서 건국했죠. 주몽은 어디서 왔죠? 바로 부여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여 계승의식을 한 번 더 발휘함으로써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국호를 남부여로 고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앙기구를 12부로 고치고 수도와 지방을 각각 5부, 5방으로 정비해서 국가의 기틀을 한 번 더 강화시킵니다. 반면 이제 외교를 보면 그 당시에 가장 사기캐인 신라의 진흥왕과 함께 손잡고 고구려에게 빼앗긴 한강을 회복합니다. 근데 이 진흥왕이 배신을 해요. 와, 이건 손잡았는데 배신을 해. 이 배신이 악영향이 미쳐가지고 성왕이 신라에 대한 배신을 복수하기 위해서 직접 군사를 끌고 나갑니다. 하여튼간 이 왕이 직접 군사를 끌고 나가면은 되는 일이 없어요. 여기서 또 성왕이 관산성에서 싸우다가 죽어버리니까 다시 백제가 흔들리게 됩니다. 바로 이게 어디냐? 바로 수도인 사비 옆에 있던 성입니다. 여기서 성왕이 죽어버리니까 그동안 해왔던 이 정치적인 게 다 물거품 되는 거죠. 왜 어찔까이? 그래.
그 다음 등장한 왕 누구냐? 바로 백제의 무왕입니다. 이 무왕은 익산에다가 바로 미륵사라는 절을 지어요. 왜냐면은 이 속에는 한 가지 더 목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백제의 수도를 한 번 더 옮기려는 거죠. 어디로? 바로 익산으로 옮기는 거죠. 근데 이 미륵사에 석탑이 있는데 깨져요, 깨져. 깨졌어. 근데 깨졌는데, 이때 또 그 재수없는 일본 놈들이 일제강점기에 이러게 해버려. 와, 이 석탑에다가 시멘트를 발라, 시멘트를. 와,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가 없어. 와, 여기 절로 나오는데, 얘네들은 왜 우리 문화재에다가 지들 맘대로 시멘트를 바르냐고. 이게 말이냐, 이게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최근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다시 이걸 떼어내서 다시 이러한 모습으로 복원을 했습니다. 일본은 옛날에도 지금에도 과거에도 미래에도 우리나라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과도 안 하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발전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이 무왕은 중국의 수나라에게 조공을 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수나라와 고구려는 적대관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나라와 친해짐으로써 고구려를 견제하려고 했고, 세 번째, 낙동강에 진출합니다. 왜 할까요? 낙동강은 신라의 물줄기이기 때문이죠. 바로 신라를 견제하려고 낙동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왕이 나오는데요. 바로 의자왕. 이 의자인가요? 아니죠. 그래서였나요? 우리 의자왕이 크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바로 삼천궁녀 의자왕이다 라고 알고 있을 거예요. 그만큼 여자를 좋아하고 술에 빠져 사는 왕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이 의자왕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이 당시 의자왕의 별명이 바로 해동증자였어요. 이건 중국에서 본 별명인데 바로 바다의 동쪽에 있는 증자다. 이 증자가 어떤 인물이냐면은 굉장히 효심이 깊고 평판이 좋은 인물이었어요. 그만큼 이 의자왕이 굉장히 짱이 넘버원이다 라는 인물이란 거죠. 근데 어떻게 됐는지 이 의자왕이 삼천궁녀 의자왕으로 변질돼 버립니다. 이 의자왕이 정치적 역할은 크게 세 개였어요. 첫 번째, 당시 신라가 당나라와 손잡으니까 이제 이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고구려와 친하게 지내는 친고구려 정책을 펼치고, 두 번째, 신라의 핵심적인 지역이었던 대야성을 빼앗고, 그리고 중국과 교류할 수 있는 당항성을 공격합니다. 이게 어디냐? 바로 보니까 대야성 어디죠? 바로 여기 있죠. 여기 신라의 수도가 여기 금성인데 이 대야성은 금성에 가기 전에 바로 신라의 가장 핵심적인 요충지예요. 여길 뺏기면 바로 금성으로 순식간에 뚫린다는 거죠. 근데 여기를 빼앗음으로써 신라에게 큰 위기를 맞습니다. 두 번째, 여기 당항성은 지금 여기 현재의 화성인데 이 당항성이 바로 중국과 직접 교류할 수 있는 포구예요. 근데 여기를 공격함으로써 중국과의 교류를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 의자왕이 노력했는데 결국에는 이 나당 연합군에 의해서 국가가 위기를 맞고 그 마지막으로 백제의 계백장군이 황산벌에서 전투를 하지만, 여기 보이죠? 전투를 하지만 김유신에게 패배함으로써 백제가 항복을 합니다. 아쉽습니다. 그래서 백제 또한 고구려처럼 백제 부흥운동을 하는데 이 당시 인물 3명 있어요. 바로 흑치상지, 도침, 복신, 이 부여풍이라는 인물을 왕으로 추대해가지고 다시 백제를 살리려고 힘을 씁니다. 그래서 보니까 흑치상지는 북쪽에 있는 임존성, 그리고 복신과 도침은 남쪽에 있던 주류성에다가 각각 진지를 쌓아서 부흥운동을 실시합니다. 근데 이 당시에 백제와 친했던 왜의 지원을 받습니다. 이 왜는 왜 백제를 지원했을까요? 왜냐하면은 이 백제 마저 뚫리면은 당나라가 진해를 쳐들어올까봐 지원하는 거예요. 모든 지원에는 그 국가의 이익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제와 왜 연합군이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게 대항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백강 지역에서 전투를 했는데 당시에 신라와 당나라가 힘이 강했기 때문에 이 전투에서 패배를 하고 백제 부흥운동도 실패를 맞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백제를 끝내고요. 다음 시간, 내일이죠. 내일은 신라와 가야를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